타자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수훈 타자는 팀 완봉승을 이끌어준 안방마니 김태군 선수입니다. 네, 촬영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김태군 선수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투수들이 너무나 잘 던져줘서 오늘 팀 완봉승했는데요. 우리 김태군 선수의 몫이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나 우리 이재학 선수가 오늘 8이닝 동안 아주 멋지게 함께 해주셨는데 올라가기 전에 우리 이재학 선수가 무슨 얘기 나누면서 올라갔습니까?
원래 재학이가 두 개 빠지려고 했는데 성범이하고 태윤이가 감독님이 기회를 한번 더 주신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하다 보면 우리 이재학 선수가 오늘 7회 2사까지 노히트 노런 기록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안타를 맞으면서 김태군 선수가 바로 마운드에 올라가더라고요. 무슨 얘기를 하셨습니까?
여기까지가 네 복인 것 같다고 뒤에 타자 집중하라고.
냉정하네요. 여기까지가 미복이라고. 네, 아, 좋습니다. 우리 김태군 선수는 요즘 컨디션 어떻습니까?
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
아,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까?
유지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우리 팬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했는데 선수들도 이제 그 날씨에 맞춰서 몸 관리하고 있습니다. 팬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.
고맙습니다. 김태군 선수입니다. 고맙습니다. 네.